안녕하소. 한번 베테 레벨을 질러볼게요. 얼마나 올릴 거냐고요? 보면 알죠. 그리고 제 레벨이 49거든요. 그래서 1레벨 딱 올릴 거예요. My baby 잘가. 이암. 질러버렸다. 와.
베테 1렙 남았는데 지르는 호구 없죠?
상자깡 할게요. 크흠, 잘 못 보신 거예요. 봤다고요? 그래서요? 워, 아니 죄송해요. 처음에 올린 거 봤다시피 분노 조절 잘해요. 안해.